안녕하세요. 오늘은 본사를 소개해 주려고 합니다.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? 이곳은 제품을 테스트해 볼 수 있는 곳이에요. 메이크업, 기초 스킨케어, 선라이트 등을 직접 써보고 바로 구입까지 가능하죠. 올해 신제품도 테스트해 볼 수 있어서 직접 립스틱 같은 경우에는 입술에 칠해보고 구입도 하실 수 있습니다. 올가을 신제품을 이렇게 전시해놔서 감상할 수도 있고요. 파마넥스부터 뉴스킨 스킨케어 제품까지 전 제품을 전시해 놓았고, 뉴스킨 안에 봉사단체도 있어요. 뉴스킨은 제품만 판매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희망도서관, 뭐 환우한테 후원도 해주고, 그리고 이런 이렇게 바이타밀이라고 해서 어, 그 식사를 잘 못했던 영양결핍으로 인한 어린 아이들을 위해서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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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를 공급해주기도 해요. 자, 뉴스킨 파마넥스 과학팀과 아동 영양결핍 전문가인 캘리포니아 대학교 켄 브라운 박사가 공동으로 개발한 바이타밀에는 스물다섯 가지의 필수 비타민과 미네랄, 탄수화물, 단백질, 지방, 섬유질 등 균형 잡힌 영양소가 가득한 요거. 이런 아이들을 위해서 따로 개발해서 만든 식품이래요. 짜자잔! 명예의 전당. 두둥뚱뚱. 모두들 많이들 궁금해하시는데 뉴스킨에는 성공한 사람들이 정말 많아요. 이렇게 여기에서 뭐 백만장자, 뭐 천만장자, 오백만장자, 이천만장자 이런 타이틀이 있는데, 네, 백만장자는 뉴스킨 커미션을, 누적 커미션을 십이억을 받으신 분들에게 주어지는 타이틀이고요. 오백만장자 장자는 한 육십사억인가 육십육억 정도 커미션을 받으신 분들에게 주어지는 타이틀이래요. 천만장자, 이천만장자는 더 많겠죠. 근데 백만장자가요, 뉴스킨이 전 세계에 오십사 개국이 있거든요. 삼 일에 한 번 백만장자가 달성이 된대요. 여기는 우리나라의 백만장자를 달성하신 분들이요. 요거 이렇게 아니고요. 요렇게 해요. 한 명, 두 명, 세 명, 네 명 이렇게나 많아요. 이렇게나 많고 또 옆에 또 있어요. 아! 여기 있다. 홍호진 문희선 스폰서님이 저희 저의 스폰서님이십니다. 육 대 스폰서님이시고요. 정말 멋있으신 분이세요. 음. 짠! 되게 넓죠? 여기서는 제품을 바로바로 구입해서 쪼기 두둥뚱뚱 여기 보이시죠? 여기 창구에서 제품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. 여기에는 본인 회원 가입했을 때 어, 회원번호 있죠? 케이알 번호? 그거를 여기에다가 작성을 하시고 제품을 바로 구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인터넷, 인터넷으로 구입을 하거나 뭐, 음, 확인할 수 있는 것들, 여기서도 아이패드로도 제품 사실 수도 있고요. 짠! 여기는 뷰티 체험이 가능해요. 우리 집에 있는 갈바닉의 루미스파 여기 한 번은 세척했어요. 이곳은 피부 진피까지 정밀한 검사를 하는 비지아 측정 공간이고요. 여기는 갈바닉과 루미스파를 체험해줄 수 있는 공간인데 하루 전날에 미리 예약하셔야 사용이 가능해요. 여기는 셀프로 측정할 수 있는 공간이고 인바디와 항산화 측정을 할 수 있고요. 픽업 데스크와 안내 데스크가 있고 현금으로도 제품을 구입할 수가 있어요. 이곳은 광화문 워크인센터입니다. 안녕!